안 그래도 돈도 없는데 입맛도 없을 때 그래도 어쨌든 밥은 먹고 살아야 하고 밥심으로 우린 힘을 내야 합니다. 저렴하고 간단하게 대패 삼겹 파채무침 덮밥 스타트. 일단 파채를 만들어야 합니다. 파채를 만들 수 있는 도구가 있는 분들은 그걸 사용하면 되지만 없으신 분들은 우선 적당한 크기의 대파의 배를 반쯤 갈라 안에 있는 심지를 빼주고 펼쳐서 반으로 접어주고 얍실하게 썰어주면 됩니다. 아니면 그냥 본인이 썰기 좋은 크기로 자른 대파를 반 갈라준 뒤 심지를 빼고 그냥 얍실하게 썰어도 좋습니다. 이번엔 파채 양념을 만들어줍니다. 다진 마늘 한 스푼, 고춧가루 한 스푼, 초장 세 스푼, 참소스 세 스푼, 깨솔솔 후리고 섞어주면 끝입니다. 만약 좀 더 달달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은 설탕 한 스푼 정도 추가해줍니다. 이제 팬에 서민들의 영원한 친구 대패 삼겹 넉넉히 올리고 소금 후추로 밑간 살짝만 해주고 잡내에 민감하다면 맛술도 한 스푼 후려주고 고기를 맛있게 구워줍니다. 그리고 뜨끈한 밥 위에 구운 고기와 파채 양껏 올리고 양념장 후려주면 완성. 힘든 경기에 돈도 입맛도 없어서 죽겠다는 아내에게 먹여보겠습니다. 맛은?
기름진 돼지랑 파채의 조합이야 말이 필요 없는 데다 이 소스가 기가 막히네. 참기름 한 바퀴 돌려주고 먹으니 집 나간 입맛도 돌아오네.
또 해줘.
흰밥에 올려 먹어도 좋고 그냥 슥슥 비벼 먹어도 맛있네. 힘들어도 자기가 해준 거 먹고 힘낸다. 씻고 올 테니까 소주 가져와.
여 여보 갑자기 왜 씻?